일전에 하나가 요술 자판기를 우리한테 가르쳐줬고 성주가 랜덤 자판기를 뽑았잖아요. 근데 이 남부지방에는 원래 뭐가 없어. 그래서 우리가 항상 서울을 가서 파주를 가고 수원을 가고 남양주를 가고 막 갔는데 드디어 우리 동네 양산에도 랜덤 자판기가 생겼어. 우와, 우리 동네 최고 번화가, 이 신평이 우리 하북면 말고 양산 신도시의 최고 번화가에 랜덤 자판기가 생겼다고 제보가 들어왔어요. 우리의 베스트 드라이브 인사하시죠. 가고 있어요. 4,900원.
아직 하나가 없네.
번호가 있다. 1번부터 번호를 눌려야 되네. 카드로 결제해야 된단다. 제품 번호를 입력하고 확인을 눌리고.
1번.
IC 카드를 4,900원이
나왔다.
오케이.
IC 카드를 빼주십시오.
1번.
나왔나?
2번.
IC 카드를 빼주십시오.
오케이. 2번.
떨어진. 두 개 재수.
랜덤 자판기 다 뽑고 집으로 갑니다. 집에 가서 한번 오픈해 볼게요.
제가 하나만 까보면 안 돼요?
안 된다. 난 지금 우리 깔 건데.
제발 하나만 까보게 해줘. 아니 이게 내가 그때 했던 거랑 다른 버전이에요.
어? 니 전에 깠잖아, 많이.
걔랑 다른 버전이라니까요. 걔는 그 무슨 토이 머시기 아니었고 이거는 토이 머시기 거예요.
어머니 까게 해줄까? 까게 해주지 말까?
<laughs>
까게 해주자. 그 궁금한 걸 왜 참아라는.
그래, 나 한번 까게 해볼게요. 어차피 그리고 내가 깐다고 이제 결과가 바뀌는 것도 아니잖아. 이미 다 뽑아온 거고.
그런데.
장난감 회사에서 만든 것 같은데?
맞다. 토이 멋이더라, 랜덤이.
그니까.
근데 이게 4,900원인데 설명서 읽어보니까 5,000원에서 20,000원 사이 물품 넣었다더라.
오, 보자. 5,000원! 저금통인가?
보석함!
아,
그게 안에 있는 게 진주 목걸이네.
이거 5,000원이라고요? 이 뽑기 뽑아가지고 꽝 걸리면 아저씨가 야 이거라도 하나 들고 가라 하고 줄 것 같은 그런.
<laughs> 아니 안에 보석을 봐야지, 보석을.
또 아저씨가 꽝 걸리면 야 이거라도 하나 들고 가라 하고 줄 것 같은, 꽝 3개 연속 걸리면 아저씨가 불쌍해서 주는 그런.
설마 진주는 진짜겠지?
진짜 목걸이인데.
아, 목걸이. 아, 이 열쇠함이 이렇게 열쇠를 이렇게 하고 없네?
아, 그 열쇠도 있네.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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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아니다, 없다.
없네. 열쇠는 장식이었네. 어디를 열으란 말이고 도대체.
야, 내가 열쇠 이것만 하게 해줬어. 내가 그래도 한 3,700원 인정해줄래. 얘 좀 커. 묵직해. 여기는 이제 제대로 된 게 나오겠죠, 여러분들? 잠시만요, 뚫어뻥, 잠시만요, 뚫어뻥. 그림은 뚫어뻥이거든요?
뚜러뽕.
이거 약간, 잠시만, 뭐야? Push Bricks?
그럼 뚜러뽕인데 푸시면.
어? 보드게임이다.
오.
야, 5,000원짜리 치고 보드게임 좀 큰데?
오.
어떻게 하는 거야? 똥 떨어뜨리기 게임이네.
똥 떨어뜨리기.
현아, 네 뒷모습 깨끗하게 나오는데 괜찮나?
아, 좋습니다. 운동하고 있어가지고 아주 깔끔.
오. <laughs>
어느 부분이?
똥을 올려요.
똥을 올려. 이야, 똥 귀엽다.
여기가 똥 떨어뜨리는 사람이 지는 거예요.
오. 아, 알겠다. 신기한데. 똥 잘 싸라. 마누라 이겨라, 마누라 이기라. 어머니는 성주 편해라. 아! 금고, 돈, 금괴 이런 거 나오면 좋겠다.
공기가 나오면.
휴대폰이나.
이게 뭐였노? 개 같나 말 같나?
그거? 말이지.
이게 말이가.
그래, 말이지.
말이지.
그래.
웅양아, 이 말이란다.
아무래도. 근데 고라니 같기도 하다.
그래. 말이다, 말.
이거 그 뜨거울 때 <laughs> 안녕하세요. 술 먹으러 왔어요. 뇽뇽뇽뇽뇽뇽.
짜잔!
뭔데?
이것도 무슨 게임이가?
뭐야?
당구공이가.
어?
이것도 게임인데? 이런 거는 기본이 잘 봐봐. 봐라, 미친 듯이 막 간다, 이거. <laughs> 우와.
와, 세게 가는데.
우리들 달리기 해볼래?
올려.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는?
오, <laughs> 우와, 우와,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그거 그렇게 안 해. 그렇게 안 해. 뭐야.
이제 빠르다. 한 번, 한 번, 여러 번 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왜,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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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오.
와! 와!
와, 누가 오래 돌리나, 이런 거네.
그럼 내가 같이.
재밌다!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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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와우!
성주하고 작비하고 하나하고 공피디하고 전부 다 지금 맛도리 가디언즈 찍으러 갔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언박싱 계속 하겠습니다. 뭐 나왔습니까?
와, 이게 뭔데?
이건 뭔데?
뭔데?
와, 신기하다.
드론이다.
어.
드론이라고요?
이게 드럼이냐, 하늘에 날아가는 거냐.
드론이냐?
드론.
드론.
어, 드론.
요 무슨 조종기도 있다. 불 들어온다. 기본적으로 좀 충전 안 시키지. 불 들었다.
아, 오다.
불 들었다. 우와, 우와, 우와.
와!
우와.
와, 이거 날아가는 거라.
우와, 세다. 이게 날아가나.
날아가는 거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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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지부까지 안 다닌다.
아니야.
아니야. 다시, 오, 야.
야야야.
와, 와, 와.
다칠까봐. 손을 저기.
자, 말아, 빨리.
야, 나이.
야, 내려와.
사람이 오면 어떤, 네가 없어 봐봐, 없어 봐봐.
내려와.
그럼 내려올라나. 내려와봐.
내려와. 어, 내려왔다.
내려오나. 오, 사람이 없으니까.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니.
아.
손이 무서워. 다칠 못해. 아니, 아니.
사람이 없으면 내려온다, 비켜봐.
어.
밑에 뭐가 있으니까 센스가 못 내려온다.
내가 볼게, 이거는.
네가 잡아.
어, 지금
어머야! 아이고!
끝나.
됐다.
와, 진짜 신기하다.
우와.
이거 봐봐.
어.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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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갔다가 내려왔다. 갔다가 내려왔다. 우와, 우와. 무슨 고개 비행을 한다.
아, 그래, 사람 없을 때는.
어.
사람 오면, 아, 됐다. 됐다.
우와.
이제 손을 다 받을 수 있겠다.
아, 빨리 받을 수도 있네, 이제.
봐봐, 다시.
어. 오. 오, 이제 좀 잘하네.
어쨌든 잘해. 우와, 우와.
이렇게 하면 계속 올라가네. 아.
아, 손으로 밀면 계속 올라가나. 자, 끈다에 받아라. 우와.
아,
우와.
우와! 야, 이거는 진짜 신기하다.
끄는 것도 있네.
좀 더 착하자. 와, 너무 신기했다. 이것도 뭐야?
응, 뭐야.
이거 뭐예요? 아니, 이거 그거 승주랑 같이 했었던 그거네. 똑같은 거네.
이게 종류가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 한 개네.
응.
네.
와, 이거 재밌다.
도대체 뭘까요?
재밌다.
이 뭐야?
같은 건 아니겠지.
이 두 개나 들어있네?
두 개가 5,000원. 조립함이 전갈이 되네.
이거는 뭐지?
까마귀, 그치.
아, 까마귀.
까마귀, 그치.
<laughs> 까마귀.
그렇대요. 할머니가 까마귀라면 까마귀. 까마귀.
까는 거 재밌지?
재밌다. 또, 그래, 예쁜 것 또 나온다.
이건 립 크레용 립스틱.
너무 세겠다.
응. <laughs>
<laughs> 자, 또 깐다.
뭐야?
이거는 매미 알.
응, 응.
매미알. 아, 이거 뭐 들어있다. 와, 이건 안에 보면은 완전히 매미 같아, 매미.
진짜 매미인데?
와.
맴이다. 진짜 맴이다.
와.
짜잔, 짠짠짠짠 짠.
짠짠짠짠짠.
액세서리로 이렇게 붙이는 거네. 요렇게. 그 다음에 하트. 그 다음에 이 귤. 그 다음에 이 초콜릿.
글자도 있던데.
이렇게 해가지고 열쇠고리예요, 열쇠고리. 이봐. 딱 이렇게 하는 열쇠고리네.
짜잔.
신기한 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비싼 거.
이건 뭐야? 또 이거 만드는 거는 같다.
이거 레고 같은 데서
스타워즈.
아,
나온 장난감인데.
스타워즈.
장난감. 응.
이거 좀 비싸게 보인다.
그래, 이건 좀 비싸다. 이걸.
오, 이건 뜯지 말고 애들 선물로 주자.
그래.
오늘은 행운이 가득한 날.
<laughs>
자, 무슨 행운이 있을까요? 이것도 레고다. 아!
어. <laughs>
해봐.
이거 봐봐.
아!
어.
뿌! 뿌! 머리 봐. 뿌! 뿌!
여기 똥구멍을 딱 찔러.
와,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좀 아프겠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뭐.
네. 뭐 하시는 건데요?
다시.
우와! 이야!
우와,
우와.
이야!
<laughs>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이거 하잖아. 이거.
뭐, 아, 머리 쓰는 거가.
어.
자, 엄마.
오, 어머니.
오, 엄마 예쁘다.
딴딴딴딴.
완전 요정인데요, 할머니 요정.
맞아.
오, 예쁘다.
이쁘다. 이쁘다. 이거는 또 뭐.
짠짠짠짠짠짠짠. 오, 이거 뭐예요?
<laughs> 뭐야?
뭐야, 농구공, 축구공.
아, 이거 한번 해보자.
아, 미니게임. 딱 지키는 사람 좋다.
지키는 사람. 나는 이제 딱 치는 사람이네.
싫어.
와, 뭐라, 이거. 와, 다 들어갔는데요?
마지막.
와, 이건 진짜 마지막 도대체 뭘까요?
뭘까? 짠.
짜잔!
샌드위치.
와, 샌드위치.
우와, 샌드위치.
헉, 이거 봐봐라. 진짜로 있잖아. 식빵이다.
식빵이네.
야, 이거를 이렇게 올리고, 자, 그 다음 이걸 넣어가지고 잼,
응. 어. 어.
잼.
잼, 잼, 잼.
근데 이렇게 한번 하고 나면 5,000원 너무 비싼데.
오늘 뽑은 중에서 이게 제일 신나고 재밌어요.
자,
이게 제일 신나지?
예, 응.
소리 딱 대보세요.
대볼까?
응.
온.
됐다.
오.
우와, 안녕.
안녕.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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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야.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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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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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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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와.
<laughs>
오늘 랜덤 자판기 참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사랑해.
나 저거 내 거.
빨리, 빨리 주러 가라, 빨리.
내 거, 내 거. 빨리, 빨리. <laughs> 내 거, 내 거.
와, 재밌긴 재밌다.
응.
이거 뭐 어떻게 사용할까?
나무 올라가는 걸로 사용하겠지. 내려오면 손 대고, 그렇지, 그렇지. 손 대고, 그렇지, 손 대면 올라가고.
어휴.
그렇지, 손 대면 올라가고.
아니, 아니, 글로 가지 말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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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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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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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니, 아니, 아니. 안 돼. 와. 어쨌든 너무 재밌어요. 와, 이거 진짜 재밌다.
맞아, 맞아.
신기하다.